안녕. 머리가 많이 짧아졌죠? 오늘 얼마나 쉬었냐면 오늘 좀 오랜만에 쉬어가지고 아까 낮에 한 10시쯤에 일어나서 청소 한번 쓱 하고, 그리고 오늘은 그냥 치팅데이로 정해가지고 오늘 닭가슴살 안 먹었어요.
오늘은 점심 때 햄버거 먹고 그리고 다시 낮잠 잤습니다. 점심 때 쉑쉑버거 먹고 다시 낮잠 2시간 자고 일어나서 무빙 좀 보고 그러고 운동하러 갔다가 운동 끝나고 집에 와서 분리수거하고 그리고 저녁 때는 카레 시켜 먹었습니다.
아주 끝내주는 토요일을 보냈지. <laughs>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습니다. 카레는 뭐 먹었냐고? 아스파라거스 추가해서 먹었고, 치즈 돈가스, 아스파라거스, 카레 이렇게 있는 거. 어제는 식단하는 날이어가지고 채소랑 닭가슴살이랑 구워 먹었는데 다들 우리 황도들이 그런 거 보면 약간 안쓰러워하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엄청 맛있어요. 구워 먹으면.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면 좀 맛이 없을 수도 있는데 구워서 먹으면 약간 그 기름 맛도 좀 나면서. 근데 음식 사진 찍는데 별 소질이 없어서 맛있게 안 나온 것 뿐이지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자른 거고요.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요즘. 그래서 머리 잘라가지고 더 어려진 것 같다고 다들 그러는데 내년에 30살인데 어려 보이면 좋지 뭐. <laughs> 미성년자 같다고? 그건 좀 아니지. 근데 고등학생 같아 보이더라고, 교복을 입으니까. 전혀 어색한 게 하나도 없더라고. 그래서 다행이다, 진짜. 너무너무 다행이다. 진짜 8월이 너무 순식간에 흘러가서 벌써 이제 9월 중순이고 이제 아시아 투어도 한 번밖에 안 남았어요. 마닐라. 10월 초에 추석 지내고 나서 한 번밖에 안 남아서 시간 진짜 빠른 것 같다는 생각 듭니다. 널 떠올리면 어느새 웃고 있네. 꿈꿔왔지. 미안 사실 아직도 널 보면 실감이 안 나. 기다려왔지. 잠이 들면 있어. 옷 제가 산 거냐고요? 옷 제가 샀죠. 요즘 축구 유니폼에 빠져가지고 막 그냥 이것저것 사고 있어요. 그래서 잠옷으로 축구 유니폼 입고 잡니다. 이게 소재가 아무래도 운동복이다 보니까 면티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서 그래서 잠옷으로 입고 외국 갈 때도 잠옷으로 입으려고 가져가고 그럽니다. 편해. 면티보다 훨씬 편한 것 같아. 뒷모습? 뒷모습 없어. 이거는 없어. 이거는 선수 이름 마킹 없는 그냥 여러 가지 사가지고 자주 빨아야 되니까 입는 거죠, 그냥. 근데 햄버거가 그거 알죠? 되게 완전 식품인 거 아세요? 감자튀김만 안 먹으면 꽤나 필요한 영양분을 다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이기 때문에 아주 좋아합니다. 햄버거. 탄수화물, 빵, 단백질, 고기 패티, 그리고 채소 들어가 있고 뭐 지방도 들어가 있고. 감자튀김만 안 먹으면 돼. 햄버거만 먹었어요. 햄버거랑 제로콜라랑 같이. 감자튀김은 참았지. 참아야 돼, 그거는. 그거까지 먹어버리면 안 돼. 근데 제로콜라는 못 참아.
개그 욕심이 아직 나진 않는데 좀 더 이제 편해지고 그러면 저의 숨겨둔 개그 본능을 펼치지 않을까. 옛날에 이제 예전에 그룹 활동할 때 외국 가면 잘 안 먹었거든요. 그 외국 음식들을. 한식만 좋아했었는데 이번에 아시아 투어 할 때는 좀 나이가 들었으니까 입맛도 바뀌었을까 하고 그 현지 음식들 많이 먹어봤는데 다 괜찮았어. 진짜. 그래서 아, 이게 나이가 좀 드니까 입맛도 조금 더 편식 안 하게 되는구나 하면서. 어른 됐지, 어른. 맞아. 약간 이제 옛날에는 외국 가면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것만 먹어야지 약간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번에 갔을 때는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 경험을 해봐야 한다 이런 마음으로 다 먹어봤어요. 태국 가서도 막 똠양꿍도 먹어보고 근데 너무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괜찮았어. 대만 가서도 훠궈도 먹고 원래 고수도 잘 안 먹는데 고수도 조금씩 먹어봤어요. 마라탕은 아직도 잘 안 먹긴 하는데. 탕후루 안 먹어봤어요. 탕후루 맛있나? 탕후루 안 먹어봤는데. 근데 그거 알죠? 과일이 진짜 당 많은 거. 과일이 당이 많은데 거기다가 설탕을 입힌 탕후루를 먹는다? 와, 그거는 차마 먹을 수 없어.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이거? 미안합니다. <laughs> 저는 기내식은 비행기에서 너무 잘 자는 편. 모르겠어요. 잠을 잘 자고 가도 비행기 타면 졸려요. 왜 졸린지 모르겠어요.
널 그리워하는.
많이 끊기나? 진짜? 지금 다시 괜찮아? 오케이. 있으면 일본 여행으로 가고 싶은 나라는 어디야?
아, 진짜 너무너무 고민된다. 스위스, 뉴질랜드, 파리. 파리도 가고 싶다. 가서 파리 생제르맹 경기 보고 싶다. 스페인도 가고 싶다. 포르투갈도 가고 싶고, 그리고 하와이도 가고 싶다. 하와이. 아, 언제 다 가지? 엄마는 잘 다녀오셨대요. 엄마는 스페인 가서, 엄마가 또 스페인에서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유니폼 사다 줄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 그럼 바르셀로나 사달라고 해가지고 레알 마드리드는 있으니까 엄마가 바르셀로나 갔나 봐요. 그래서 바르셀로나 가서, 그래서 엄마가 어떤 선수 뒤에 이름이랑 번호 해줄까? 이렇게 물어보길래, 지금 원래는 메시가 받고 싶은데 메시가 지금은 이제 미국 리그에 갔기 때문에 레반도프스키를 엄마가 받아와줬습니다. 사와줬죠. 엄마가 받아와준 게 아니고. <laughs> 장모님이야? 장모님 so sweet? 아, 다 맛있었는데. 망고 sticky rice 무슨 맛이냐면 일단 망고랑 밥이랑 같이 먹는 건데, 망고 sticky rice가 왜 맛있었냐면 망고 sticky rice 그 밥이 약간 코코넛 향도 나고 그냥 일반적인 밥보다는 좀 더 찰져가지고 약간 약밥 같은 느낌. 약밥 알려나? 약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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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이 식사보다는 디저트 느낌. 망고 하나 올리고 sticky rice 하나 해가지고 깡, 깡. 어, 맞아. 약간 떡 느낌이야. 떡. 떡 맛있잖아. 사진을 한번 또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들고 갔는데, 매번 들고 갔는데 밖을 안 나갔어. 호텔, 호텔 헬스장, 호텔 수영장, 공연장, 식당, 공항 끝. 그래서 사진을 못 찍었습니다. 아쉽게도. 다음에 또 외국으로 스케줄 가거나 아니면 여행 갈 일이 있으면 그때 열심히 찍어야 되는데. 다음에 먹방을 해보자고. 근데 먹방 할 정도로 너무 밥을 잘 먹지 못해요. 생각보다 양도 많지 않고, 그리고 엄청 급하게 먹어. 밥을 빨리 먹어, 빨리. 그래서 먹방하면 밥 먹는 거는 진짜 10분이면 끝날 수도 있어. 아, 다음에 그러면 다음에는 닭가슴살 먹방 말고 맛있는 거 먹을 때 켜야겠다, 라이브를. 그래야겠네. 그치? 그치? 맛있는 거 먹을 때 자랑할게. 닭 샐러드 금지. 닭가슴살은 제가 몇 년간 닭가슴살과 함께 살아온 결과 그 소스 발린 것들은 정말 이제 더 이상 물려서 못 먹겠고 그냥 저염 닭가슴살이나 그 소금 맛이나 이런 거 그냥 소스가 없는 거? 제일 기본? 그런 것들이 오히려 또 단백질 함량도 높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사가지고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로우 슈가, 당이 없는 그 케찹이나 뭐 소스, 머스타드 소스, 바베큐 소스 이런 게 엄청 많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종류별로 사가지고 거기다가 먹으면 훨씬 낫다. 야채도 구워 먹고 야채에도 식이섬유를 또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야채도 좀 먹어야 되고, 스리라차 소스도 좋고. 평생 닭가슴살 먹을 건 아닌데 그래도 다른 다양한 식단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지만 가장 먹기가 간편하다. 또 제가 요리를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로 하다 보니 고구마랑 가끔 밥 먹기 귀찮을 때는 닭가슴살이랑 고구마 이렇게 먹고, 밥 먹고 싶을 때는 밥 햇반이랑 닭가슴살이랑 야채 구워서 먹고. 옛날에 알러지 검사했을 때 달걀이 안 맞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계란 후라이 같은 거 해먹고 싶은데 잘 안 먹습니다. 두부는 괜찮아. 두부는 괜찮아. 포케도 가끔 먹는데 포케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배달시켜서 먹으니까 해산물 그 참치, 연어 이런 것들이 좀 신선하지 않은 느낌? 그래서 한번 시켜 먹고 별로여서 잘 안 시켜 먹고. 근데 칼로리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포케도 괜찮지. 건강하지. 진짜 이번에 투어 가면 보통 대기실이나 아니면 그 호텔 제가 묵는 방에 막 현지 음식들, 그리고 음식이 아니고 현지 간식들, 그리고 뭐 신라면, 불닭볶음면 이런 거 엄청 세팅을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참는 게 너무 힘들었어. 차라리 그런 게 없으면 생각도 안 날 텐데 계속 눈앞에 있으니까 밥 먹을 때도 라면 먹고 싶고 불닭볶음면 먹고 싶고. 보여줘야겠네. 이건데 프로핏 무지방 무설탕 무콜레스테롤. 근데 커피 맛인데 단백질이 20g이 들어있어. 대박이죠. 근데 이거는 꽤 먹을만해. 이거는 약간 보통 그 단백질 쉐이크 같은 게 약간 우유 유제품 맛이 나는데 이거는 물 같아, 물. 아, 이거 맛이 없나? 약간 물 같은데 이건 물 그냥 별 생각 없이 먹으면 그냥 아메리카노 같은데 얼음에 해가지고. 그래서 보통 요즘에 아침에 촬영이 가기 전에 집에서 뭘 챙겨 먹고 나가야 된다 그러면 이거랑 그리고 그 호밀 베이글 구워서 당 없는 땅콩 버터 아니면 아몬드 버터 이런 거 해가지고 먹고 갑니다. 여튼 나는 이거 괜찮다는 거.
근데 한번 먹어보고 맛이 없으면 뭐 못 먹는 거지. 나는 괜찮았다는 거. 夢に見る忘れたものを取りに帰るように古びた思い出の残りを洗う戻らない幸せがあることを最後にあなたが教えてくれた。言えずに隠してた暗い過去もあなたがいなきゃ永遠に暗いままきっともうこれ以上傷つくことなどありはしないとわかっている。あの日の悲しみさえ忘れてください。 두루두두두두두 내가 내가 우더니 혼자인 게 뭐가 어때 잠시만 이렇게 난 나일까 생각을 해. 이렇게 너와 나 아마도 우리는 쉽게 위로하지 않고 서둘러 웃지 않아도 고요히 물드는 눈빛으로 알 수 있는 이렇게 너와 나. 그리고 요즘 사진을 다시 더 잘 찍고 싶다는 그런 생각들이 있어서 유튜브 보면서 연습 좀 하고 있어요. 유튜브 보면서 공부 중, 사진 공부 중. 그래서 다음에 사진 찍고 또 옵티머스 시선에 올려줄게요. 뭐 얼마나 바뀔지 모르겠지만 그냥 공부해보고 있습니다. 뭐 자기 전에 잠깐 유튜브 볼 시간이 있으면 먹방 안 보고 사진 영상 본다? 이 정도? <laughs> 귀에 고무줄 하는 거 뭐냐고요? 실은 그게 좀 비하인드가 있는데 그 위버스 사진 올릴 때 귀에 고무줄 한 거 까먹고 몰랐어. 그냥 그래서 모르고 올렸는데 고무줄 했더라고요. <laughs> 이게 고무줄을 귀에 이렇게 여기 귓바퀴 쪽에 림프선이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 고무줄을 이렇게 감아서 좀 10분, 20분 있으면 붓기가 빨리 빠진다고 해서 왜 한 거냐고? 왜냐면 그날 전날에 그 공연 끝나고 한식당에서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아침에 좀 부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게 또 그렇게 <laughs> 위버스에서 내가 그걸 하고 올릴 줄 몰랐네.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해봤습니다. 최근에 산 향수, 최근에 쓰는 향수. 저 최근에 향수 샀어요. 최근에 손안경 해달라고? 최근에 아마 다들 잘 모르실 텐데 그 챕터원이라는 편집샵이 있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향수를 샀습니다. 거기 그냥 지나가다가 한번 들렸는데 향이 좋아가지고 바로 사버렸지 뭐예요. 처음 듣죠? 그 넘버가 1번부터 6번까지 있는데 저는 4번, 6번 샀다. 4번이랑 6번 산 것 같은데. 빨개졌다. 이거 했다고 빨개진다고 이렇게 피부가? 야, 진짜 피부가 약한가 보다 진짜. 태닝할 생각은 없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에 야외 촬영 많이 해가지고 피부 탈까봐 걱정인데 저는 하얀 피부를 쭉 유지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러면 하얀 피부를 쭉 유지할 거고요. 이제 토트넘 축구 경기 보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맞나? 오늘 11시인가? 토트넘 셰필드 11시. 안녕. 또 촬영 없는 날 올게요.
못 들던 어두운 밤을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